I'm fine, thank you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이거 한번 이거 보고 시작하죠.
예.
아, 지금 5분 46초 정도 나왔거든요.
1분 정도 줄여야 되나요?
1분 30초 더 줄여야 돼요. 4분 10초대로 줄여달라고 하거든요, 항상.
네.
그럼 우리는 한 4분 20초로만 줄일까?
거의 신 하나를 날려야 되나?
선배가 이게 너무 짜친데. 테스트가 약간.
날려야 되나? 전에 인터뷰에서는 이 사람이 막 애매하다 애매하다 그냥 취향 차이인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
맞아, 그거야. 애매하다라고 해야 할 것 같은데?
예, 애매하다는 답변 쪽으로 쪼는 게 이 씬에서 드러내고 싶은 게 로봇이 탄 커피도 사람이 탄 커피 못지않게 맛있다. 그런 걸 끌어내고 싶었던 거지. 이건 그냥 아예 사람이 못한 거잖아. 못하는 사람보다 로봇이 잘 타겠지. 이런 말이 나오게 되니까 여기가.
앞에 마시는 것까지 살리고 뒷말 말을 좀 바꾸자.
왜 그렇게 된 거야? 도대체 뭐가 문제인 거야? 도대체 왜, 어? 어째서 이런 일이 벌어진 거냐고. 그거는 다 살렸다며. 촬영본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아까 인사했죠.
아, 두 번 하는 거 억울해서 그래?
네. <laughs> 그래서 다시 했잖아요.
잘 되고 있어?
네, 근데 이거 약간 커피 인터뷰를 조금 바꿨어요, 말을.
어, 그거 상관없어.
네. 네네.
몇 분 나왔어?
5분 30초.
5분 30초?
네, 근데 더 줄이면 될 것 같긴 해요. 한 줄이면 한 4분 30초 정도 줄이고 과장이 더 줄이라고 하면 그때 다시 줄여도 될 것 같아요.
그 정도까지 줄여져?
잘 모르겠네.
씬 하나 날려야 될 수.
이게 통틀.
아니, 가편을 보여주고 날려, 그러면. 차라리.
그래서 그냥 4분 30초 정도 줄이고.
어, 그냥 네 감대로 그냥 우선 붙여.
아, 네. 그 무등산 사진 받았는데, 아, 조금 모자라긴 해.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. 솔직히 쓸 건 이거밖에 없어.
이거, 어. 단체로 찍은 사진 중에서 괜찮은 걸로 해서 하나만 허락 받아보자.
예.
홍보를 하고 있는데
공유로 PD만 시켜드릴게요.
카톡을 안 해, 그리고.
네. 역시 이하라는 게 일하기 좀 유리해.
네?
여자 이름이니까 경계심이 더해.
아, 그런 거였어?
아, 이거 분명히 있어요. 분명히 있어.
그럼 좀 그거 좀 바꿔놔요.
프사?
어.
여자 여자한 걸로?
어. 아, 약간 좀 자연자연한 걸로.
그거 할까요? 세일러문으로 해볼까요?
아, 그럼 너무 이상하잖아. 나중에 이제 결국 남자인 게 밝혀지면 너무 이상하잖아.
네, 근데 솔직히 지금 같은 일은 연초 사서
세일러문 좋아하는 오타쿠라고 하면 되지.
아니, 자연자연이 낫다니까.
나무?
네?
그래서 대표님 지금 뭐
나무?
나무?
하시는데?
자연자연 나무 트리.
어디 가셨어?
그래, 나무.
집?
안 해.
왜?
안녕. 난 토순이야. 난 음주운전을 좋아해.
맛은 괜찮하다고 보편적으로 그리고 거의 젊은 친구,
이것도 필요 없을 것 같고.
맛 맛있대요까지만.
여기에서 이렇게 매출 증가하잖아. 이제?
거의 젊은 친구들이 거의 오는데 그 친구들이 보편적으로 커피 맛은 좋다고 그러고.
그러니까 거의 젊은 층에 오는데
많이 줄었다.
끝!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안 줄여도 될 것 같아요.
네.
이제부터 컷 정리하면서 자막 달게요.
네. 약간 저거 음성 변조 해달라고 하면 해주시나?
네, 하려고.
종편에서. 네. 종편에서.
사실 여기서도 할 수 있어요. 해볼까? 일단 하고 어차피 원본 보낼 거니까.
지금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
아, 그냥 내가 해보고 싶어서.
아, 저희 자막 작업이 더 급하지 않을까요?
효과 나온대.
오케이, 오케이.
이게
<laughs>
이상하게 이 산책로
오씨, 무서워.
무섭잖아.
<laughs>
3, 4분
막
아니, 근데 일단 자막 적읍시다.
네. 여기 자막도 약간 뉘앙스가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 수상한 등산객이 아니라 수상한 음료들이 출처를 모르는 음료들이 돌아다닌다는
이상하게 이.
출처를 모를
출처 뭐를.
예 음료들이
약간 그런 식으로 갈까 아니면? 산길 지나 도착한 곳은 무등산 카페 였다!
커피의 출처를 추적해 보았더니 웬 카페가 있다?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.
아, 오케이.
네, 그런 게 가야 될 것 같아서 여기서 커피의 출처를 추적해 보았더니
컷. 아랫줄은 약간 광주의 hot place 그렇게 마무리를 짓고 윗줄을 좀.
이 윗줄을 손님들의 이목을 끄는 로봇 바리스타. 그러니까 예, 이게 결국 손님들이 호기심이 자꾸 동하고 이목이 끌려서 자꾸 오게 된다라는 게 약간 주요니까 그렇게 가야죠.
나쁘지 않네.
와우, so.
근데 여기 좀 사람 많은 그런 느낌 주고 싶은데?
아, 그래 손님들로 북적북적하죠. 북적북적. 북한은 적이라는 뜻인가요? 똥오줌 다 지렸다.
<laughs> 네?
<laughs> 아니, 그런 표정 연기를 하지를 마.
진짜 죄송한데 닦아드리진 못하겠고 이거 이렇게 밀어서 이제 회장님처럼 <laughs> 이렇게 밀어서 저까지는 데려가 드릴게요.
네. 엑스맨처럼 해주시면 안 돼요? 약간 프로페서 자비에처럼 그렇죠. 이러면서 갈게요.
아, 오케이. <laughs> 이렇게 와요.
또롱똥똥똥.
아, 제발 진짜 쌀 거면 말하고 싸주세요.
쌀게요. <laughs> 말하고 싸라며요.
아니, 말하고 틈이 있어야지. 바로 쌀게요. 내가 네? 너 안 했는데 싸면 어떡해. 허락을 받고 싸야지.
이건 허락이 아니에요. 선포예요. <laughs>
그러니까 왜 그래? 나한테 왜 선포해?
물 떠와도 돼요?
당연하지.
집에 가도 돼요?
되겠어요?
<laughs> 왜 이건 당연하지 안 해줘? 당연하지 해줘.
간지나는데? 여기 좀 넣자. 너무 심심하다. 뭐 넣을까요?
BGM이요?
예. 많긴
말랑말랑. 여기 진짜 말랑말랑한 분위기잖아요.
그렇긴 하지.
약간 향수를 부르는 BGM을 해야 되나?
어, 그것도 좋지. 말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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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랑.
멋부심에 맛부심까지 갖춘 닥터프레소. 괜찮죠? 괜찮다고 해줘.
못 부심은 왜?
아니 멋있어서 찾아오는데, 신기해서 찾아오는데, 게다가 멋만 있는 게 아니라 맛까지 있다. 이런 뉘앙스. 사람들이 신기해서 많이 찾아왔어요 이런 얘기 하는데 거기다가 맛도 있습니다. 예, 우리 기계가 커피를 좀 잘 타요. 멋부심 빼주셔도 돼요.
어, 다 빼려고. 어메. 민말로 약간
네. 신기함은 기본. 볼거리는 기본. 보는 맛은 기본.
아니면 2030에게 인기? 2030 핫플. 사장님이 얘기해 주시잖아.
네.
거의 대부분 이런 젊은 애들인데 맛도 괜찮다고.
써야 될 것 같아요.
맞지?
블라인드 테스트 여기 응?
와, 진짜 소름 끼쳐. 진짜 내 동기화 됐나 봐.
후덜덜. 블라인드 테스트 참여해주신 손님 이런 거 머리 위에다가.
어, 잠시만요.
너무 소름 끼쳐. 나 없어도 될 것 같아. <laughs> 저 아니요, 저 자막만 나와요.
네?
검은 화면에 자막만 떠요.
그냥 우리는 말해주는 게 낫지 않아?
예. 이게 아, 타임이 끝나간다.
일단 이제 좀 볼까요?
네.
이 시사 일단 켤게요. 이거.
이걸
어떻게 딱 홍삼이 떨어지니까 오늘만 홍삼을 똑 떨어졌네. 안 먹고 왔더니 딱 홍삼이 떨어졌네.
아, 다 드셨어요?
응.
팀장님이 훔쳐드신
나는 한 개도 안 먹었어.
원장님 근데 진짜 한 개 드시긴 했어요.
한 개 아니야.
3개, 3개. 내가 본 것만 3개.
대표님 드시고.
<laughs> 아, 그냥 기부하시면 될 듯.
홍삼 맛집이야.
지금 과자도 없이 지금
아, 알았어요. 다 먹었어, 아까.
시사 안 하고.
딱 이 산책로 쪽에는 커피를 들고 산행하시는 분들이 많이. 절반 정도는 아우, 너무 짧다 그림. 자막 읽을 시간도 없는데.
좀 더 늘릴게요.
몇 초야 사진은?
사진이요?
어.
세 개 다?
아, 하나다.
1초, 2고.
아이씨.
아, 이게.
최소 3초.
아, 오케이. 그럼 3초, 3초, 3초로 다 늘릴게요.
최소. 5초로 생각하고 붙여놓은 건데 저 자막을.
응.
아, 1초 반 만에 그 자막을 어떻게 했냐.
오케이.
어땠어?
재밌었는데 뭔가 주제가 하나다 보니까 조금 긴 느낌이 있어요.
그래? 길었어 이것도?
네. 그냥 똑같은 얘기를 계속 반복한다는 느낌이.
블라인드 테스트를 아예 빼야 되나?
아, 그거는 재밌었는데 인터뷰 전까지가 조금 루즈한 것
예.
여기?
같아요. 그 할아버지 인터뷰 전에.
아, 낮에 막 2030에 핫플이 됐다 막 그 설명하는
예, 그 전까지.
아, 여기 앞에가?
정보 주는데 여기.
여기 날릴까?
날리자. 날려도 분량으로 문제 없어요.
예.
그럼 insert를 쳐보던지 그 부분. 그 할아버지 이야기에서 살짝 그럼 더 커트는 좀 짧게 써도 돼.
네네. 사진은 늘리고 얘는 insert로 입히고 모자이크 하면 될까요?
어어.
딴 거 혹시 또
아니야, 됐어. 그 고생했고 거기 수정해가지고.
구글로 해서 선배한테 넘겨요?
아니, 한테 바로 보내.
아니면 넘길까요? 아, 알겠습니다.
촬영하고 있죠.
네.
이렇게 오케이 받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.
I'm fine, thank you.